처음부터 완벽했다면 이 이야기는 아예 시작되지도 않았을 겁니다. 누군가는 수년간 같은 실험을 반복했지만 결과는 늘 비슷했습니다. 붙어야 할 때 붙지 않고 떨어지면 안 될 때 떨어지는 물질. 대부분의 연구소라면 이쯤에서 프로젝트를 접었을 겁니다. 돈이 되지 않는 실패였으니까요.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완전히 실패한 것도 아니었다는 겁니다. 붙기는 붙는데 너무 약했습니다. 종이를 고정하기엔 부족했고 산업용으로 쓰기엔 애매했습니다. 쓸모없다는 평가가 내려진 이유였죠. 몇 년 뒤 전혀 다른 사람이 이 물질을 다시 들여다봅니다. 그는 연구원이었지만 그날의 고민은 지극히 개인적이었습니다. 책갈피로 끼워둔 종이가 자꾸만 떨어졌거든요. 테이프는 종이를 망가뜨렸고 풀은 번거로웠습니다. 그 순간 예전에 들었던 이상한 접착제가 떠올랐습니다. 그는 그 물질을 종이 뒷면에 살짝 발라봤습니다. 강하게 붙지 않았고 대신 쉽게 떼어졌습니다. 놀라운 건 떼어낸 뒤에도 자국이 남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다시 붙여도 또 떼어도 상태는 그대로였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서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게 무슨 쓸모야? 너무 약한 접착력은 여전히 단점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사람들은 잘 붙는 것만을 기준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사실 어떤 상황에서는 절대 떨어지지 않는 것보다 필요할 때만 잠깐 붙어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 메모, 표시, 임시기록처럼 말이죠. 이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포스트잇입니다. 3M에서 실패작으로 분류됐던 접착제는 떼어낼 수 있다는 특징 덕분에 완전히 새로운 시장을 만들었습니다. 결함이라고 여겨졌던 약점이 수십억 달러짜리 강점이 된 순간이었죠. 당신이 지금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그 요소는 정말 실패일까요? 아니면 아직 쓰임을 못 만난 가능성일까요?